반갑습니다. 여기는 하천 공사 현장입니다. 한 달 전부터 이렇게 공사를 하고 있는데요. 포크레인 작업을 하다 보니 땅속에 있던 호피석들이 가끔 발견되기도 합니다. 물론 저를 비롯하여 우리 동료분들과 여기서 좋은 호피석을 많이 구경도 했습니다. 또 이렇게 산지에 오면 모르는 분들과 대화도 나누고요. 또 대화를 하다 보면 같이 이렇게 알게 되기도 하고요. 또 금방 이렇게 인사를 하고 몇 번 이렇게 대화를 나누다 보면 또 친해지고 서로 또 연락처도 주고받고요. 그렇게 하는 편입니다. 그리고 또 상대방이 먼저 알고 이렇게 알아보시는 분도 있고요. 그렇습니다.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그런 점은 아주 좋고요. 또 혹시나 이제 호피석에서 호피석을 모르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이제 알려주려고 노력도 많이 하고요. 또 오늘도 전주 사는 그 운섭이 동생과 집에서 1박을 하고 아침 일찍 이렇게 나왔더니 또 대전에서 또 부부 동반해서 이렇게 오셨네요. 네, 저분들이 이 대전에서 오셨어요. 이 호피석 이제 아는 지가 얼마 안 됐다고 합니다. 호피석을 몇 점 찾았어요. 그래서 보니까 모암도 좋고요. 네, 그렇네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서 또 탐색을 하던 도중에 몇 점 이렇게 호피석을 봤어요. 백호피석. 그리고 호피석의 그 평원석인데요. 호피석은 정말 그 평원석 나오기가 힘들죠. 그런데 오늘 여기서 호피석을 봤습니다. 그리고 형상석, 뭐 물형석, 예, 거북이 약간 닮았고요. 그래서 참 보기 좋아요. 그래서 몇 점 이렇게 한번 꺼내 봤습니다. 그러면 지금 쭉 이렇게 탐색하다가 제가 이렇게 몇 점 꺼내 놓은 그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좋은 호피석이 있으면 그분들에게 또 나눔도 하고, 예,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이왕이면 조금이라도 모함 있는 그런 호피석을 선물을 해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또 문양석이라든가 이런 것도 여기에는 많이 보이는 그런 편이에요. 오늘은 해가 조금 늦게 뜨는 것 같아요. 하늘을 보니까요, 이렇게 구름도 끼어 있고 구름 속에 지금 해가 가려져 있습니다. 지금 오늘도 지금 이 물속에 들어가서 이 잠수를 수경 쓰고 잠수 탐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당장 이렇게 물속에 들어가려고 하니까요, 약간 춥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망설이고 있습니다. 물속에서 꺼낸 건 아니고요, 위에서부터 탐색을 하다 보니까 저한테 이렇게 작품도 보여주네요. 그러면 소개를 하겠습니다. 여기에 있는 호피석은 밑바탕이 이렇게 반듯하고요. 밑바탕이 이렇게 반듯해요. 반듯하고 제 손보다 큰 그런 호피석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무늬가 화려하죠. 백호피석. 요렇게 뒤에는 이제 여기는 흑색이 좀 가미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백색으로 되어 있고, 여기는 이제 석영이 약간 끼어 있습니다. 그래서 석영이 약간 끼어 있는 것도 그 호피석의 그 매력입니다. 매력이고요. 이렇게 너무 아름다운 백호피석을 또 한 점 봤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소개를 할게요. 두 번째 소개하는 이 호피석은 자라나 거북이 그 등 보시면 그 육각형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? 그런 표현이 됐고요. 이렇게 보면 앞발도 이렇게 보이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. 이렇게 거북이 눈도 여기 보이죠? 이렇게요. 상상을 하면 그렇게 보이나 봅니다. <laughs> 뭐 자라 같은 그런 모습도 보이고, 뭐 형상석 또는 뭐 물형석 뭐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면 뭐 거북이, 이렇게 보면 또 뭐 자라 같은 그런 모습이 이렇게 보여지네요. 그리고 특이한 점은요, 거북이 등껍질처럼 그렇게 생기고, 배 부분을 보면 요렇게 생겼어요. 배고피가 잘 들어있죠, 문양이. 같은 배고피라도 한번 보십시오. 같은 배고피라도 문양이 틀리죠.
이렇게 이 백호피가 이렇게 보면 무늬가 화려하게 이렇게 잘 들어있는 호피석도 많아요. 그리고 이렇게 보면 바닥이 반듯하죠? 반듯해요, 이렇게. 그래서 모래수반 위에 이렇게 놓으면 자연적으로 이렇게 멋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손바닥에 딱 올려놔도요, 예쁘고 멋있네요. 물줄기는 힘차게 이렇게 내려가죠. 한번 보십시오. 이렇게 물도 맞고, 좀 이게 물을 만져보니까요, 아직은 조금 차봐요. 차와서 갑자기 들어가면 또 감기 걸릴 것 같고. 그리고 호피석 이제 평원석인데요. 한번 보십시오. 호피석 평원석인데 좀 뭐랄까요, 보기 드문 호피석이에요. 보기 드물죠. 한번 보십시오. 그리고 여기 보면 약간 뭐 원상경으로 봐도 되고요. 이렇게 작은 여기 원상경으로 이렇게 봐도 되고요. 뭐 2단으로 봐도 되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무늬가 작으면서도 화려하죠. 약간 청색이 가미가 되어 있습니다. 뒤를 한번 보실까요? 이렇게 보십시오. 뒤에 보면 무늬가 또 색다른 무늬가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두드려 보면요, 새소리가 납니다. 각각 보면 호피석도 소리가 좀 틀려요. 새소리가 나죠? 새소리. 이 녀석을 한번 두드려 볼까요? 약간 둔탁한 소리 나죠? 근데 지금 이 소리는 이 호피석이 엄청 강질입니다. 강질. 그래서 이렇게 보면 새소리가 납니다. 새소리. 이렇게 보시면 한번 보십시오. 호피석에 이렇게 평원석 나오기가 쉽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보면 여기 약간 이렇게 뭐 언덕 같은 약간 이렇게 작은 동산이 하나 들어있죠. 그래서 매력이 있습니다. 평원석도 어렵지만 평원석에 이렇게 원상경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도 쉽지는 않습니다. 저도 이렇게 아마 평원석 처음인 것 같습니다. 그 수많은 그 호피석을 봤지만, 그리고 사이즈도 있는 돌이에요. 뒤를 보시면 이렇게 또 아름다움이 연출이 되고요. 이렇게 보셔도 약간 여기가 여기도 보면 약간 굴곡이 져 있습니다. 이렇게 약간 이렇게 굴곡이 져 있어서 매력이 있는 그런 호피석으로 보여지네요. 이렇게요. 23 정도 되네요. 23. 그리고 장이 17이나 한 18 정도, 17 정도 되겠네요. 17. 지금 때가 이렇게 묻었지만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닦으면 좋은 그 무늬가 살아날 것 같습니다. 이 황색도 이렇게 보이고요. 약간 붉은 그런 모습도 이렇게 보이네요. 그리고 여기가 파가 난 거 아니에요. 파가 난 게 아니고 돌 자체가 요렇게 생겼습니다. 요렇게. 어떻게 보면 이렇게 깨진 것 같죠? 아니에요. 절대 아니고 전혀 깨진 데가 없고요. 요렇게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. 이렇게요. 오늘도 좋은 작품을 이렇게 봤네요. 그리고 한 30분만 그냥 건탐하다가요, 물속에 들어가서 좋은 그 작품이 있으면 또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